양녕대군 이정원 네 번째. 종부는 어떻게 마음을 다스렸나요? 아내는 한지공예를 시작했어요. 수십 년간 정진한 결과 전주 한지공예 초대 작가의 위치에 올랐습니다. 종부와의 혼인생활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신혼 초에 아내에게 증조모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설이나 주요 제사 때 증조모는 대청마루에 화문석을 깔고 자리하셨죠. 이때 일가들이 안마당에 들어와 인사드렸습니다. 어디서 온 누구입니다. 라고 자기소개 후 읍으로 존중의 예를 표했습니다. 아버지와 할아버지도 증조모 앞에서는 쩔쩔매는 게 보였죠. 아내에게 종부를 물려받으면 존중받고 권위 있는 존재가 될 것이라고 말하곤 했죠. 예전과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다르죠. 아내는 곧바로 현실을 깨달았죠. 봉사손가의 지체 높은 안방마님이 아닌 허드렛 일을 하는 무수리와 구분되지 않는 차종부, 종부의 삶을 살게 됩니다. 요즘에는 종부에게 인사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종부가 누구인지 관심을 가진 일가도 드물죠. 그렇기에 설날 다례나 기신제 후 식사 때 종부인 아내에게 아줌마 여기 국 한 그릇 더 줘요라는 표현도 심심찮게 들을 수 있습니다. 어머니도 많이 버거워했나요? 종부의 삶이 어머니에게는 심리적, 육체적으로 부담이 된 듯 싶어요. 41세에 처음 쓰러진 뒤 63세 때부터는 보조지팡에 의지한 삶을 사셨죠. 83세에 작고하셨습니다. 아버지 입장은 어땠나요? 어머니가 한 번은 양녕대군댁이 어떻게 이리도 지지리 궁상입니까? 라고 투덜거리셨죠. 아버지는 양반댁은 노블리스 오블리주입니다. 이웃사람을 돌보지 않으면 양반댁이 아니죠. 라고 하시더군요. 봉사손가에서 특별 대우를 받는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어렸을 때 안채에는 증조모가 살고 계셨어요. 안채에는 일가들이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특별하게 한두 분이 안채에 들어가 인사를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봉사손가에서 예외적 허용으로 특별한 대우인 거죠. 설이나 특별한 날에 일가들은 안채의 마당까지는 갑니다. 종부인 증조모가 나오셔서 같이 인사의 예를 한 게 기억납니다.
봉사손으로서의 에피소드를 소개해 주세요. 지방에 사는 일가들이 있었어요. 그분들은 그 지역에 오면 꼭 들르라고 하죠. 초대받은 만큼 예의 차원에서 방문도 합니다. 예우도 충분하게 받고 저는 감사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아내와 아이들은 생각이 조금 달라요. 지방에 갔으면 우리끼리 즐겁게 다니지 또 종친회 일이냐고 달가워하지 않는 거죠. 제사 때 참여하는 일가를 모두 기억할 수는 없겠죠. 일가들은 저를 압니다. 저를 만나면 반갑게 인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잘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 미안하고 난처하죠. 반대의 경우는 없나요? 가끔 있죠. 일가들이 저에게 관리인이냐고 묻기도 합니다. 저는 집주인이라고 대답하죠. 일가의 태도가 바로 바뀝니다. 극히 일부지만 관리인은 낮춰보고 봉사손은 공경하는 듯한 표정이죠. 저는 그 모습이 불편합니다. 지덕사 안내도 종종 하죠. 지덕사에는 문화 해설가가 상주합니다. 대개 문화 해설사가 설명하는데 제가 직접 나설 때도 있어요. 저는 직계 선조에 대한 내용이기에 할 이야기가 많아요. 많은 설명을 하고 있죠. 이 모습이 상대에게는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왕자 종중 중 유일하게 재단 법인인데요. 많은 종중은 사단법인입니다. 그런데 양녕대군 종중은 재단법인입니다. 이는 이승만 전 대통령의 권유에 따른 것입니다. 이승만 전 대통령은 큰 문중은 사회 발전을 위해 유경사업을 하는 게 좋다는 의견을 주었어요. 당시 대학은 재단법인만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재단법인을 설립해 홍익대를 3년간 운영한 바 있습니다. 봉사소는 경제활동에 제약이 많을 텐데요. 종중에서 품위 유지비가 나옵니다. 2004년 무렵에는 대기업 임원급에 상당한 금액이었는데 지금은 대기업 사원 초봉 수준입니다. 봉사손가에 특별한 음식이 있다죠. 대대로 전승된 음식이 두 가지 있습니다. 떡국과 보쌈 김치입니다. 떡국은 양지 국물에 밑에는 둥글게 썬 떡, 위에는 길쭉하게 썬 떡을 넣고 끓입니다. 고명은 쇠고기를 잘게 다져 간장을 넣어 볶은 후 그 위에 잣가루를 뿌려서 만듭니다. 보쌈김치는 양념이 많습니다. 담가서 빨리 먹어야 합니다. 정초에만 먹어온 보쌈김치를 요즘에는 잘 담그지 않습니다. 지덕사에 오는 일가들이 잘 찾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훈은 무엇인가요? 처세운으로 불천노와 능소, 능대가 있습니다. 불천노는 논어에 나오는 표현인데 주위에 화풀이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능소, 능대는 큰일이나 작은 일이나 능히 해내는 능력입니다. 작은 사람 앞에서는 작게 행동하고 큰 사람 앞에서는 크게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임기응변이 아닌 어느 곳에서나 어울릴 수 있는 능력과 행동입니다. 사당 앞에 큰 나무를 심지 않은 사연이 있다죠. 양녕대군 사당 앞에는 큰 나무를 심지 않아요. 사당이 도동의 산속에 있을 때였죠. 밤이 깊어질 때 길 가던 승려가 하룻밤 머물렀습니다. 계속된 비로 며칠을 머문 승려가 떠나면서 사당 앞에 큰 나무를 베어내고 발설하지 마세요라고 했죠. 그런데 이후 봉사손가의 살림이 어려워집니다. 이에 봉사손이 승려의 말을 떠올리고 나무를 베었습니다. 얼마 후 임금이 근처를 지나가다 양녕대군 사당을 찾아보라고 명했죠. 신하는 사당이 누추하고 봉사손은 궁핍하게 산다고 보고했습니다. 이후 임금이 관심을 가졌고 사당 앞에 큰 나무를 심지 않는 전통이 이어졌습니다.